자, 던전앤파이터 과연 내일 여름 이벤트부터 나오는데 선생님들 찍먹 괜찮은가요? 라고 혹시나 물어보신다면은 간단하게 제가 알지 못해도 지금 나와 있는 전반적인 상황을 기준으로 우리 선생님들의 로드맵, 던파에서 알려지지 않는 로드맵을 예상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당장 내일이죠. 6월 29일 여름 이벤트가, 여름 서머 페스티벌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사실상 또 오랜만에 복귀하시거나 선생님들 요즘에 던파 뭐 별일 없다며 한번 해볼까 하시는 분들은 대략적으로 못해도 한 달 이상은 실컷 놓으세요. 특히 이 여름 페스티벌 및 육성 이벤트가 진행이 되는 경우엔 간단한 패스만으로도 웬만한 게 케어가 다 가능하기 때문에, 물론 올드비 형님들 얘기는 아닙니다. 저같이 이제 계속 지속적으로 하고 계시거나 이미 이 형님들은요 서머 페스티벌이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왜? 그러니까 아무리 형님들 맨몸 스쿼트도 200개 하시면 허벅지에서 피나요. <laughs> 이게 이벤트나 패치가 없이 이미 20캐릭 박칼 졸업을 하신 분들이, 그러니까 이런 형님들을 위해서 컨텐츠를 만들기, 그러니까 이게 이벤트를 만들기에는 <laughs> 쉽지가 않거든요. <laughs> 이게 그러니까 이벤트보다 쌓인 게 더 많을 수가 있어서, 물론 이제 그분들을 위해서라고 하기에는 조금 어렵지만, 여름 같은 경우에는 뉴비나 복귀자 형님들이 굉장히 찍먹하기 좋은 상황이니까 최소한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는 선생님들이 찍먹하고, 그 다음에 여태껏 나와 있었던 컨텐츠들이 여름 이벤트 따라서 올라가기 굉장히 step by step 받기 좋을 것이다. 그러면 여름 이벤트, 그러니까 그럼 스텝은 어떻게 밟을 수 있나요? 자, 처음에 들어오셔서 만약에 아이템을 받고 시작을 하신다면은 그 아이템들이 보통 명성 기준 3만 선에서 맞춰질 겁니다. 높은 확률로. 그래서 3만에서 선생님들이 게임 시스템을 이해를 하시고 하신다면은 33,000이 찍혀요. 3.3이 찍히면 여기가 이제 최초의 레기온 던전. 이번 시스템에서 핵심이죠. 레기온이라는 던전으로 기존 그 우리가 알던 일반 던전의 형태가 아니라 주간 던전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33,000에서 레기온 던전을 진입하고요. 이 진입해서 얻을 수 있는 장비들로 플러스 명성을 올릴 수가 있어요. 이번에 마이스터 실험실 또한 3.3으로 변경이 되기 때문에 주간 컨텐츠로 여기서 그 다음에 1일로 얻을 수 있는 상급 던전에서 여기로, 그 다음에 플러스 3.3에 하나 더 걸쳐있죠. 혹시나 내가 그 플레이 포인트가 모자르시다면 일반 던전으로도 3.3에서 피로도를 뺄 수 있는 던전들이 생깁니다. 상급 던전과 일반 던전을 조금만 도셔도 피로도가 크게 없을 거여서 요렇게 해서 한 캐릭터 가볍게 찍먹하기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이걸 다 돌리셔서 이 스핀즈를 돌려서 업그레이드를 하시고, 그 다음에 그 이벤트가 아마 한 번 던전 한 번만 돌아도 융합 보상을 줄 거예요. 그러면 한 부위가 융합이 되면서 나온 장비들, 이스핀즈, 마이스터의 실험실, 그 다음에 캐니언 힐 등 슬레이어 던전에서 나온 재료들을 성장을 하시게 되면은 얘가 3.5에서 6 정도 찍힐 겁니다. 그리고 일주일이 지나게 됐죠. 되게 가볍네요. 그쵸?
그리고 다음 주에 이스핀즈 똑같이 이제 그 1일 및 주간 던전을 도시게 되면은 얘네들로 또 spec up이 되겠죠. 그래서 3.5에서 6이 찍히면 다음 던전인 3.4 던전인 바칼레이드의 가이드 모드와 흡사한 개전이라는 던전을 가실 수가 있어요. 그럼 당연히 개전에 진입을 하셨으니까 뭐가 되겠습니까? 개전에서 얻을 수 있는 재화를 얻으실 수 있죠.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난번에 이벤트를 토대로 봤을 때 재료 아이템을 같이 주죠. 그럼 여기서도 융합이 되면은 명성 350이 같이 올라요. 그럼 여기서 액세서리 350 3개, 여기서 방어구 350 5개. 이런 것들이 이제 같이, 대신 첫 주차에 몇 개나 줄지 모르겠는데 못해도 한 부위씩은 융합할 수 있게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일주일이 지나고 나서 다음 주가 들어가면은 요 친구들을 한 번 더 반복할 수 있게 되겠죠. 근데 이 반복한 다음에 얘네들도 똑같이 성장을 하기 위해서 3.8이 찍힙니다. 3.8이 찍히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차원회랑이라는 또 레기온 던전이 추가돼요. 이 3.8 던전에서는 특수 장비들 세 부위를 융합할 수 있는 자리가 생깁니다. 그럼 여기서 똑같이 한 부위 융합할 때마다 350의 명성이 오르기 때문에 사실상 4만이라는 수치가 2주 정도, 모르겠어요. 2주, 그러니까 정확하게 일자로는 제가 모르겠지만 여기서 오르는 그 아이템들을 융합하시고 그 다음에 성장시키시고 기존 친구들도 융합 성장을 계속 진행을 하시게 된다면은 이스핀즈가 한 이번에 좀 빠르게 이스핀즈가 졸업이 될지 모르겠지만 방어구 3개, 이스핀즈 3개, 차원회랑 3개가 넘으시면은 한 4.0에서 4.1 이상은 올라가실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일반 바칼 레이드를 진입할 수 있는 상황이 돼요. 요거를 아마 조금 열심히 하시는가 좀 빡시게 돌리시는 분들은 아마 한 달 안에 바칼 레이드를 진입할 수 있다. 그리고 이 바칼 레이드가 끝이 아니라 이 바칼 레이드 위에 하드 바칼까지 존재하기 때문에, 하지만 하드 바칼까지 쉽게 갈 수 있다, 요건 아닐 겁니다. 왜냐? 하드 바칼은 그래도 현재 나온 기준 엔드니까. 엔드를 아무리 던전앤파이터가 엔드 접근성이 좋다고 그래도 1, 2주 만에 뉴비가 오자마자 이게 단계가 지금 밟혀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시즌에 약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형님들이 신나게 놀고 계시면 6월 29일 날 컨텐츠를 이제 딱 찍먹으로 시작하셔서 이런 것들이 이제 대신 여기서 맞춰야 되는 것들이나 이런 것들은 제가 따로 이제 정리를 해서 보여드리겠죠. 그래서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노시게 되면 한 달 뒤면 얼마입니까? 말일이라고 저 7월 30일이 되겠죠? 7월 31일이 되겠죠? 31일 뭐 이 정도까지 노시게 되면은 이 다음에 뭐예요? 8월 1일이죠. 8월 달이 금방 형님들이 한 달만 노셔도 8월 달이 다가옵니다. 그래서 바칼레이드 이제 오, 야 재밌다 재밌다 이러고 놀고 계시면 8월 달이 돌아오는데 8월 초반에 며칠이 될지 몰라요. 8월 초에 던전앤파이터는 던파로 온이라는 오프라인 행사를 계획 중입니다. 뭐 이제 다른 RPG 게임들은 이제 6월 달에 여름과 함께 이제 좀 진행을 했다면은 던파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약간 늦게 진행을 해요. 그래서 던파로 온이라는 오프라인 행사를 진행할 예정이고, 요건 디톡스에 나왔던 내용이죠. 그리고 나서 던파로 온이 끝나고 나면은 업데이트까지 그러면은 기다려야 되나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던파로 온이 나옴과 동시에 어떤 것이 진행되냐?
여름 이벤트 끝났어요. 그쵸? 형님들 한 달 반 정도 신나게 노셨으면 이제 여름 이벤트 다 긁어 드셨잖아요. 그럼 선생님들도 고인물이 되실 수 있게 부캐릭이나 부부캐릭, 부부부캐릭을 키우기 쉬운 바로 8월달, 8월 20일 정도 돼가 뭡니까? 던전앤파이터의 생일이죠. 던파 18주년이 8월달에 진행이 됩니다. 그러면 선생님들이 6월 29일날 들어오셔서 7월달 신나게 여름 이벤트 노시고 던파로 온 오프라인 행사, 와 던파는 요런 것도 하네 하신 다음에 그게 끝나고 나면은 8월달 이제 18주년 이벤트가 시작이 되겠죠. 8월달 18주년 이벤트로 선생님들도 자리를 잡을 수 있게 부캐릭터도 좀 편하게 늘릴 수 있는 주년 행사들이 이벤트가 세게 나와요. 그래서 본 캐릭들과 비슷한 정도의 부캐릭을 좀 양산하기 되게 쉬운 시스템이 완성이 됩니다. 그러고 나서 선생님 이제 부캐릭들도 그렇고 부캐릭들도 바칼레이드 졸업할 때쯤 됐는데 이거 어떡하라는 거 이제 할 게 없나요? 라고 하기에도 9월쯤에 선계가 나오겠죠. 저같이 이제 선발대라고 표현할 만한 친구들이랑 지금 시작하는 형님들이랑 얼추 출발선을 완화하는 이 타이밍입니다. 물론 최선발대 형님들을 따라갈 순 없어요. 왜? 최선발대 형님들은 소위 말해 선발대라 하면 졸업이 아니라 선발대라 하면 돈저씨들이거든요. 자, 돈저씨들이거든요. 사실상 여기에다 저도 한 10억 가까이 박았고요. 여기 친구들도 <laughs> 못해도 300만원 이상 <laughs> 아니 정신 차려. <laughs> 예, 박힌 것처럼. 예. 그러니까 이제 아예 선발대를 완전히 동일해진다는 어렵겠지만 선발대들과 같은 컨텐츠를 스텝을 밟을 수 있을 정도로 출발선을 따라가실 수 있는 타이밍이 이번 여름과 그 다음에 주년 이벤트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형님들도 이번에 찍먹을 하시기에는 굉장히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해드리자면은 6월 29일 여름 이벤트, 그 다음에 7월 노시고, 그 다음에 8월, 그 다음에 던파로 온 오프라인, 8월 중순 18주년, 그 다음에 9월 선계 1듯. 요렇게 해서 형님들이 최소한 지금 던파를 시작하신다면은 3개월 정도는 신나게 노시다가 오셔도 되지 않을까, 놀아보셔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그런 그림으로다가 말씀을 드리고, 선생님 그러면은 선계 끝나고 나면은 그럼 뭐 선계가 저도 상급 던전 정도에서 아마 끝날 것 같아요. 상급 던전이나 아니면 선계 레기온 정도 좀 나오지 않을까 싶긴 한데, 선계 레기온 끝나서 보통 선계가 완전히 생 컨텐츠가 새로 나오는 거거든요. 완전히 확장된, 지금 우리가 1000개 있는 것처럼, 아니면은 지금 그 1000개 전기 막 이렇게 나온 것처럼 이번 선계도 대략적으로 우리가 2달 정도 논다고 쳐요. 9개월에서, 그러니까 당연히 빨리 드시는 분들은 한 달 만에 졸업이 되겠지만 또 부캐릭도 올라오는 시간이 좀 필요할 거잖아. 그래서 2달 논다 치면은 9월에서 11월 달이 되겠죠. 그럼 뭐가 오죠? 던파 페스티벌을 준비하는 시간이 오겠죠.
그래서 사실상 형님들이 이거를 뭐 어떻게 하신다는 건 모르겠지만 선생님들이 그냥 관심을 가지고 컨텐츠들 아 이런 것들이 진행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해보신다면은 충분히 이번 연말까지는 이런 것들을 좀 즐겨보실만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이 이번 여름에 한번 해보시면 어떠신가 추천드린다는 점. 대신 말씀드리지만 선생님 이거 약팔이 하시는 건가요? 저 같은 경우에 또 약팔이만 하지 않죠. 던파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약간 메타상 간단하게 선생님들이 올라오실 수 있는 만큼 지금 가볍게 하기 굉장히 좋습니다. 그 말인즉슨 저같이 좀 무겁게 하기에는 쉽진 않다. 그래서 막 하루에 막 10시간씩 게임하기에는 좀 쉽진 않지만 또 가볍게 아 던파 맞아, 추억이 깃든 게임이야, 한번 요즘에 한번 가볍게 한번 해볼까 하시기에는 굉장히 접근성이 좋기 때문에 요번에 한번 해보신 게 어떨까 싶습니다. 선생님들도 한번 던파 한번 찍먹 해보시는 거 괜찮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